부동산 투자에 입문하면서 부동산 관련 책을 닥치는 대로 읽었는데요. 지금까지 얼마나 읽었는지 다 세보니까 백구십삼 권 정도 읽었더라고요. 근데 책을 보면 사실 잘못된 내용도 있고 중복되는 내용도 상당히 많았어요. 여러분들은 이런 시행착오 안 겪고 시간과 돈 아끼셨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 찍어봤어요. 바로 제 부동산 인생책 세 권 소개 영상인데요. 이것만 제대로 읽으셔도 부동산 공부 확실히 끝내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세 권 읽으면 어떻게 되느냐? 부동산 투자에 필요한 마인드, 한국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정확한 분석과 지역 분석 방법에 대해 아시게 될 거예요. 이를 확실히 이해한 상태에서 투자하시면 저는 최소 십억 이상 버실 수 있다고 확신하거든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 제대로 읽으셔서 부동산 공부 확실히 끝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책은 송사무장님이라고 불리는 송희창님이 쓰신 엑시트라는 책인데요. 이분은 알려진 부동산 자산만 이백오십억에 월 현금 흐름도 칠천일 정도로 엄청난 자산가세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책에서 어떤 방법론에 대해서 집중하시기보다는요, 이 큰 자산을 소유하신 분이 거기까지 도달하는데 어떤 시행착오를 겪었고 어떤 마인드로 살아서 성공했는지 거기에 좀 더 집중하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책 초반에는 기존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야 된다고 강조 또 강조합니다. 책 구절을 읽어드리면, 지금의 삶에서 벗어나 부자의 삶으로 가는 길은 생각을 전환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 먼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생각을 바꾸고, 그러고 나서 자신의 노동력을 투입하지 않고도 매월 돈이 들어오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한다. 다른 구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해요. 부자의 사고로 전환하는 것이 먼저이고 부자 되는 기술을 배워 접목시키는 것은 그 후의 일이다. 부자의 마인드를 갖지 않는다면 아무리 좋은 기술을 배운다 하더라도 부자가 될 수 없음을 잊지 말길 바란다. 저도 이 부분에 매우 공감하는데요. 사실 어떻게 보면 부동산 투자에 대한 기술적인 부분은 내가 돈 들여서 시간만 제대로 투입하면 일, 이 년 내에 확실히 배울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마인드 자체가 가난한 마인드다? 그러면 수십억의 자산가가 되기 쉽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하나의 사건을 보더라도 절대 부자처럼 생각 못하고 행동하지 못하니까요. 이 마인드 차이로 인해 누군가는 기회를 볼 것이고 다른 누군가는 그냥 쌩 하고 지나칠 겁니다. 이게 몇 년씩 쌓이다 보면 두 사람 간의 격차는 엄청나게 벌어질 게 뻔하고요. 근데 이 마인드라는 게 내가 의식하면서 의도적으로 바꾸지 않는 이상 바꾸기가 참 쉽지 않아요. 이런 말이 있잖아요. 내 주변 친구 다섯 명의 평균 연봉이 내 연봉 수준이라고요. 즉 아무리 내가 부자의 마인드로 살고 싶어도 주변에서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말하면서요. 뭐하러 한 번뿐인 인생 그렇게 피곤하게 사냐. 그건 그 사람이니까 가능한 거다 라고 말이죠. 그럼 나는 또 그 말이 휘청거리면서 다시 원래 삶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 생기다 보니 내가 부자의 마인드를 갖고 싶다면 주변 사람을 먼저 바꾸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이게 쉽지 않죠. 왜냐면 우리는 사회생활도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차선책으로 이런 엑시트와 같은 부자들이 쓴 책을 반복적으로 보는 겁니다. 주옥 같은 말들을 따로 메모하고 반복적으로 보거나 계속 노출시키면서 심지어 암기까지 하는 거죠. 이런 게 몇 개월, 몇 년 쌓이다 보면요, 분명 나도 그 부자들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 나 자신을 발견하실 거예요. 물론 주변 사람들과 만남은 의도적으로 좀 줄이셔야겠죠. 그리고 송희창님은 수십 년 동안 부동산 투자하시면서 산전수전 다 겪었는데요. 그 과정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갈 수 있었던 이유로 강한 멘탈을 강조하셨어요. 내게 성공을 위해 최우선적으로 갖춰야 할 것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나는 서슴없이 강한 멘탈이라고 대답할 것이다. 열정이 식으면 결국 포기를 하게 되는데 열정이 쉽게 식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바로 이 강한 멘탈이다 라고 말이죠. 저도 강한 멘탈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왜냐면 부동산 투자는 일, 이 년 바짝 열심히 한다고 해서 갑자기 부자가 되진 않거든요. 주식이랑 다르게 긴 호흡을 가지고 투자를 해야 돼요. 보통 부동산 사이클은 최소 십 년에서 십오 년 정도 돈다고 하죠. 이처럼 장기적인 관점에서 길게 보고 투자하는 게 중요한데요. 단순히 열정만 있다고 해서 부동산으로 성공하기는 쉽지 않겠죠. 그래서 열정뿐만 아니라 도중에 지치지 않고 꾸준히 할 수 있는 이런 강한 멘탈이 필요한 겁니다. 그럼 이 강한 멘탈은 어떻게 얻느냐? 이에 대한 내용도 책에 나와 있으니까요. 꼭 읽고 실천하셔서 여러분들도 강한 멘탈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말고도 부동산 투자하면서 필요한 여러 마인드에 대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저는 아직도 제가 부동산 투자하면서 마음이 흔들리거나 제 스스로 의구심이 들 때 이 책을 자주 꺼내서 읽어보곤 해요. 이처럼 여러 페이지가 접혀 있는 게 보이시죠? 여러분들도 이 책을 통해서 큰 부동산 자산가는 어떤 마인드로 살고 어떤 시선으로 투자를 바라보는지 배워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 첫 번째 인생책으로 엑시트를 추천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전세가를 알면 부동산 투자가 보인다 책인데요. 이는 부동산 중개인으로 현장에서 실제 부동산 시장을 몸소 겪으셨던 이현철님이 쓰신 책이에요. 현재 한국 부동산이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특징이 바로 전세제도죠. 이 전세제도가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게 바로 이 책이에요. 거기다가 부동산 투자에는 어떻게 적용하는지도 알려주는데요. 기존에 백구십이 권에서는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내용을 봤습니다. 이게 그 당시 읽을 때는 저한테 매우 센세이션했어요. 바로 매매가는 투자자가 아닌 임차인에 의해 올라간다는 것이었는데요. 다들 매매가가 올라감에 의해 전세가가 올라간다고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파트 투자자를 나쁜 투기꾼으로 보는 현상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새로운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매가를 올리는 주범은 바로 전세 임차인인 당신입니다. 전세가가 급등하니까 사람들이 전세가보다 높은 가격에 매매 거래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거래 하나 없이도 매매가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전세 거래를 보고 매매 호가만 계속 변합니다. 그런데 그 호가를 보고 다시 전세가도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됩니다. 결국 이 상황이 몇 번 반복되니 매매가와 전세가가 훌쩍 올라갑니다. 어떠신가요? 놀랍지 않으신가요? 그러니까 전세로 수요가 몰리다 보면 전세 가격이 이에 따라 올라가는데요. 매매 가격은 전세 가격보다 떨어질 수가 없죠. 누가 집을 빌려서 전세로 사는데 매매보다 더 높은 보증금을 내고 살겠어요. 근데 이 높아지는 전세 가격에 의해 자연스럽게 매매 호가도 같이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이게 거래가 되든 안 되든 단순히 호가만 올라가도 이게 전세가에 또 영향을 주는 거예요. 이처럼 매매 시장에 큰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전세 시장인데요. 근데 이 전세 시장을 그 누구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 책에서는 그 중요성에 대해 강조하면서 이를 매우 자세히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분양권 프리미엄에 대한 설명도 매우 인상적인데요. 분양권의 프리미엄이 어느 정도 형성되느냐에 따라 더 오를 수도 있으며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프리미엄이 형성되어 있는 경우에는 분양자는 더 오를 것으로 판단하고 보유를 선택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입주 물량이 많다고 해서 매매 가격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요. 분양권 프리미엄 상태에 따라서 분양자들이 팔지 말지를 선택하는 거예요. 플러스 프리미엄이면 잔금치고 전세 세팅하는데 큰 문제 없거든요. 그래서 분양자들이 분양권을 던지지 않아요. 근데 만약 마이너스 프리미엄이다, 대출에 전세 세팅해도 잔금을 못 치를 수도 있거든요. 이처럼 매우 부담스럽다 보니까 마피일 때는 분양자들이 분양권을 마구 던지는 겁니다. 그때 구축 아파트도 같이 집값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처럼 부동산 현장에서 직접 경험해본 사람만 알 수 있는 시장에 대한 정확한 분석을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책이에요. 여러분들도 한국 부동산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을 통해서 정확하게 부동산 시장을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에 두 번째 인생책으로 전세가를 알면 부동산 투자가 보인다를 추천드렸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이 년 안에 무조건 돈 버는 부동산 투자 시크릿 책입니다. 이는 부동산 오십억을 보유하고 계신 세비티라고 불리시는 김세희님이 쓰신 책인데요. 첫 번째 책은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필요한 마인드, 두 번째 책은 한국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정확한 분석을 알 수 있다면요. 이 세 번째 책은 아파트 입지를 이해하는 데 매우 좋은 책이에요. 저는 이 책을 통해서 부동산 투자에 중요한 입지에 대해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었거든요. 이 책에서 입지가 중요한 이유는 수요를 결정하기 때문이다. 전국에 아파트가 굉장히 많은데도 유독 서울 강남, 인천 송도, 부산 해운대, 그리고 수성구의 아파트가 비싼 이유는 입지가 좋기 때문이다. 가격이 상승하는 이유는 누구나 이곳에 살고 싶어하기 때문이다. 중학교 학군이 핵심이다. 그 학군 안에 있어야 원하는 중학교, 고등학교에 갈 수 있다. 대개 부모는 아이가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면 중학교, 고등학교 학군을 생각하게 된다. 면학 분위기가 좋은 중학교에 가려면 일단 그 학군에 속해 있는 아파트로 이사를 해야 한다. 아이의 교육에 신경 쓰는 학부모들은 좋은 중학교에 배정받기 위해 미리 초등학교 고학년 때 그 중학교에 갈 수 있는 아파트로 이사하는 경우가 많다. 저는 아직 미혼에 아이가 없다 보니까 아파트 매수에 매우 중요한 아이를 가진 엄마의 생각을 알 길이 없었거든요. 근데 김세희님은 아이를 가진 엄마시다 보니까 누구보다 그 입장에 대해 잘 아시겠죠. 그리고 이를 직접 부동산 투자에 접목시키신 겁니다. 그래서 저에게 매우 새로운 측면에서 부동산 투자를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이 책을 통해서 말이죠. 게다가 손품으로 입지를 분석하는 데는 아무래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요. 반드시 현장 가서 입지를 확인하는 임장이 필요한데요. 근데 황금 같은 주말에 시간 내서 임장 가기 참 쉽지 않죠. 근데 이 책에서는 그 힘든 임장에 대한 꿀팁도 알 수 있어요. 본격적으로 부동산 공부를 시작하면서 전국에 있는 도시 하나하나가 궁금해졌다. 궁금하면 못 참는 성격인지라 남편에게 이렇게 제안했다. 주말에 여행 가는 대신 가족 임장을 떠나자. 특히 싱글이 아닌 아이를 가진 엄마라면 더더욱 주말에 시간 내서 임장 가기 힘들 겁니다. 근데 가족들이랑 시간도 보내면서 임장도 할 수 있는 가족 임장이란 새로운 개념을 제시한 거예요.
이런 건 찐 투자자이기 때문에 고민하고 생각해낸 방법이란 게 딱 느껴지시죠? 이처럼 집값 오르는 아파트 특징을 통해서 입지에 대해 매우 자세히 알 수 있고요. 거기에 더해 김세희님이 직접 투자한 실사례도 책에 자세히 설명하니까요. 이 책 꼭 읽으셔서 입지에 대해 완벽하게 이해하시고 임장과 투자에 대한 여러 꿀팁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제 부동산 인생책 세 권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제가 얘기한 걸 듣고 책이 궁금하거나 한번 읽어보고 싶다 생각이 드신 분들은요, 아래 관련 내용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제대로 읽고 부동산 공부 확실히 끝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초보라면 여러 번 반복해서 읽으면서 완전히 내 걸로 숙지하시길 추천드리고요. 초보가 아니어도 체득해서 내 투자에 직접 적용하는 건 또 다른 일이죠. 그래서 꼭 여러분들 모두 책에 있는 내용 부동산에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서요, 부동산으로 부자 되는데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